요즘 왜 이렇게 피곤하지? 예전 같지 않아. 기력이 떨어진 것 같아. 감기가 자꾸 걸리고 회복도 느린 것 같고. 사실 이런 증상들 단순히 나이 탓만은 아닐 수 있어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영양소 흡수율이 떨어집니다. 젊었을 때와 똑같이 먹어도 몸에 제대로 들어가는 건 절반도 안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시니어에게는 무엇을 먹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양이 아니라 질이 핵심이에요. 오늘은 전 세계 장수 지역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먹는 음식, 그리고 실제 연구에서도 효과가 입증된 슈퍼푸드 5가지를 소개해드립니다. 이 음식들만 꾸준히 챙겨 먹어도 혈관이 깨끗해지고 뇌가 맑아지고 면역력이 확 달라질 수 있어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하루 섭취 팁과 주의사항까지 알려드릴 테니 놓치지 마세요. 그럼 지금부터 건강 나이를 10살 젊게 만드는 슈퍼푸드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 착한 지방의 고도인 아보카도. 첫 번째 슈퍼푸드는 요즘 정말 인기 많죠? 바로 아보카도입니다. 어? 아보카도? 그거 지방 많은 거 아니야? 맞아요. 지방이 많아요. 근데 이 지방이 문제가 아니라 보물입니다. 아보카도에 들어있는 불포화 지방산, 특히 올레산은 나쁜 콜레스테롤은 확 낮춰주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올려주는 마법 같은 효과가 있어요. 쉽게 말하면 혈관 청소부 역할을 해주는 거죠. 혈관이 막히는 걸 막아주고 심혈관 질환 위험도 낮춰줍니다. 게다가 칼륨이 엄청 많아서 혈압 조절에도 좋고 비타민 E는 피부 노화를 막아주고 식이섬유는 장 건강까지 책임집니다. 하나로 이렇게 많은 걸 해결할 수 있다니 정말 슈퍼푸드답죠. 섭취 팁. 하루에 반 개에서 한 개 정도가 적당해요. 샐러드에 썰어 넣거나 스무디로 갈아 드셔도 좋아요. 토스트에 으깨서 발라 먹으면 아침 식사로도 완벽. 아보카도를 섭취할 때 주의사항이 있어요. 아보카도는 영양은 많지만 열량도 높아요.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살이 찔 수 있으니 적당량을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만성질환이 있으신 분은 전문가와 상의 후 섭취하세요. 두 번째, 브레인베리라는 별명이 있는 블루베리. 두 번째 슈퍼푸드는 작지만 강력한 녀석. 바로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뇌 건강하면 가장 먼저 언급되는 과일이에요. 왜냐고요? 블루베리 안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가득한데 이게 우리 뇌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 저하를 막아주거든요. 실제로 수많은 연구에서 블루베리를 꾸준히 먹으면 기억력과 인지 기능이 개선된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그래서 브레인베리라는 별명까지 붙었답니다. 뇌뿐만 아니에요. 혈관 염증을 줄여주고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도 도움이 되고 눈 건강에도 좋고 면역력도 올려줍니다. 이렇게 작은 과일 하나가 이렇게 많은 일을 해내다니 놀랍지 않나요? 섭취 팁. 하루에 반 컵 정도 약 75g이 적당해요. 아침 요거트에 뿌려 먹거나 그냥 간식으로 먹어도 좋아요. 냉동 블루베리도 항산화 효과는 거의 동일해요. 더 저렴하니 부담 없이 드세요. 블루베리를 드실 때에는 과일이긴 하지만 당분이 있으니 과다 섭취는 피하세요. 특히 혈당 관리가 필요하신 분은 적정량을 지켜주세요. 세 번째, 지중해 장수의 비밀인 올리브유. 세 번째 슈퍼푸드. 전 세계 장수 지역을 분석하면 절대 빠지지 않는 음식이 있어요. 바로 올리브유입니다. 그리스, 이탈리아, 스페인. 이런 지중해 지역 사람들이 왜 오래 살까요? 비밀은 바로 지중해식 식단에 있고 그 핵심이 올리브유예요. 특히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에는 폴리페놀, 비타민 E 같은 영양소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어요. 이게 우리 몸에서 뭘 하냐고요? 혈관 염증을 확 줄여줍니다. 심혈관 질환 위험을 낮춰줍니다. 노화로 인한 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춰줍니다. 시니어분들이 일반 식용유 대신 올리브유로만 바꿔도 건강이 눈에 띄게 좋아질 수 있어요. 섭취 팁으로는 하루에 한 스푼에서 두 스푼을 요리에 활용하세요. 샐러드에 뿌리거나 구운 채소에 살짝 뿌려 드세요. 빵에 찍어 먹어도 맛있어요. 주의사항. 올리브유는 가열하면 영양소가 일부 파괴돼요. 그래서 튀김보다는 샐러드 드레싱이나 마무리 오일로 쓰는 게 더 좋습니다. 고온 조리에는 다른 기름을 쓰고 올리브유는 생으로 활용하세요. 네 번째, 근육 뇌혈관 세 박자 완벽한 연어. 네 번째 슈퍼푸드는 시니어에게 가장 추천하고 싶은 단백질 공급원, 바로 연어입니다. 생선 먹으면 머리 좋아진다는 말 들어보셨죠? 그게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진짜입니다. 연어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엄청나게 풍부한데 이게 정말 만능이에요. 혈액을 맑게 만들어 혈전 피떡 예방, 몸속 염증을 확 줄여줌, 뇌 기능 유지 및 기억력 향상, 관절 건강에도 도움, 우울감 감소. 게다가 연어는 고품질 단백질의 보고예요. 시니어에게 가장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 바로 근감소증입니다.
나이 들면서 근육이 빠지면 낙상, 골절 위험이 커지고 삶의 질이 확 떨어져요. 그런데 연어처럼 좋은 단백질을 꾸준히 먹으면 근육을 지키고 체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섭취 팁. 주 2에서 3회 한 손바닥 크기 정도 드세요. 구이나 찜으로 조리하면 영양소가 잘 보존돼요. 샐러드에 얹거나 주먹밥에 넣어 먹어도 좋아요. 주의사항. 오메가3는 혈액을 묽게 만드는 효과가 있어서 혈액 관련 약물 아스피린, 와파린 등을 복용 중이신 분은 섭취량을 전문가와 꼭 상담하세요. 다섯 번째, 종합 영양제가 필요 없는 케일. 마지막 다섯 번째 슈퍼푸드. 요즘 건강식 열풍으로 엄청 유명해진 채소죠. 바로 케일입니다. 케일은 진짜 종합 영양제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어요. 왜냐고요? 비타민 A, C, K부터 시작해서 칼슘, 철분, 마그네슘, 엽산까지 노화 방지, 뼈 건강, 면역 강화에 필요한 영양소가 이 채소 하나에 거의 다 들어있거든요. 특히 시니어에게 중요한 게 비타민 K예요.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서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또 케일에는 항산화 물질이 엄청나게 많아서 몸속 염증을 줄이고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많아요. 눈 건강에 좋은 루테인도 풍부하고 식이섬유가 많아 장 건강에도 최고. 섭취 팁. 샐러드로 먹거나 스무디에 갈아 드세요. 살짝 데쳐서 나물 반찬으로 만들어도 좋아요. 쌈 채소로 쓰거나 수프에 넣어도 맛있어요. 주의사항. 케일에 비타민 K가 많다는 건 장점이지만 혈액 응고 관련 와파린과 같은 약물 등을 드시는 분은 주의가 필요해요. 비타민 K는 혈액 응고에 관여하기 때문에 약 효과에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이런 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 후 드세요. 자, 오늘 소개해드린 5가지 슈퍼푸드 정리해볼까요? 아보카도 혈관을 지키는 착한 지방. 블루베리 뇌를 살리는 브레인베리. 올리브유 지중해 장수의 비밀. 연어 근육 뇌혈관을 동시에. 케일 종합 영양제가 따로 없다. 이 5가지 음식의 공통점이 뭘까요? 항산화 작용이 강해서 노화를 늦춰줘요. 혈관과 뇌 건강에 직접적으로 도움을 줘요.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이 골고루 들어있어요.
무엇보다 지속적으로 먹기 쉬워요. 슈퍼푸드가 아무리 좋아도 먹기 힘들면 소용없잖아요. 오늘 소개한 음식들은 모두 구하기 쉽고 조리도 간단하고 맛도 좋아요. 건강은 습관이 만들고 슈퍼푸드는 그 습관을 돕는 도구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 식단에 이 음식들을 하나씩 넣어보세요. 아침에 아보카도 토스트 한 조각, 간식으로 블루베리 한 줌, 점심 샐러드에 올리브유 한 스푼, 저녁에 연어 구이 한 조각, 반찬으로 케일 나물 한 접시. 이렇게만 해도 여러분 몸은 확실히 달라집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 활기찬 내일을 위해 시니어 건강 놀이터가 언제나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